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신생 유튜브 크리에이터 피노입니다. 본명은 박동준이고요. 나이는 24살, 빠르년생 1월생입니다. 사는 곳은 당연히 서울이고요. 혼자서 자취하고 집은 지방에서 살다가 2년 전에 서울로 오게 된 지방러입니다. 제가 찍을 컨텐츠는 일상이나 먹방도 찍고 싶고, 기회가 된다면은 리뷰 같은 것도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. 제가 이거를 하게 된 이유는 진짜 해보고 싶었고, 나중에 이 영상을 보고 이때 이랬구나 이렇게 영상을 찍었다고 나중에 추억으로 남기고 싶어가지고 찍게 되었고요. 네, 많이 부족하더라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시청 바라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영상이다 보니까 다소 많이 짧을 수도 있겠지만 많이 이해해 주시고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